녹화 시작. 수갈님 스케줄입니다. 폼팩 마흔두 장 간단하게 까주세요. 이렇게 올려주, 올려주셨어요. 아, 참고로 시즈너블은 안 깝니다. 나중에 오십 장 모아가지고 또 지난번 이 대 오 이벤트 같은 것도 좀 한번 하려고요. 가자. 칠월 팩은 일단 무조건 평타는 쳐요. 갑니다. 김상수 먹으러 갑시다. 삼성! 어! 자, 슬러거 A 주세요. 슬러거 A 주세요. 투스킬 주세요. 투스킬! 아, 아, 이 송구 뭐야. 아, 씨. 참고로 김상수 슬러거 A 일억 오천에 거래됐습니다. 한 장 더! 김상수! 아까비. 아, 허경민 좀 아쉽죠? 사십 장 갑니다. 어? 아, 폼이잖아. 어, 박동원 폼 비싸요. 아, 슬러거 C, 동체 시력 D, 패스. 어? 또? 이동원인가? 아, 이동원이네.
라모스 오 장 이상 먹을 시 천 개.
누가 포수 아니랄까봐 캐논 송구 A네. 어우, 창모. 창모는 칠월 폼이 좋지? 아닌가? 어, 창모 좋구나. 오월 폼 좋구나. 아, 오월이 좋아. 아, 또 키움인데. 또 이도, 삼동원. 미션 삼동원, 동원, 박동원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가격 괜찮아요. 어, 슬러거 B nice! 아, 근데 참고로 얘는 정분 이런 게 좋은데. 까비. 어, 또 창모! 어, 닥터케이 C 에이스. 아, C네, 까비. 어, 라모스! 일모스! 일모스 정립! 커트맨 C. 에이스 좌타자? 박민우? 아, 박민우. 동체 시력 D. 아, 스킬이 너무 안 좋다. 패스! 어, 또 창모, 삼창모! 아, 핀포인터 D. 패스! 아, 열 장 벌써 깠어? 와, 삼동원, 삼창모 나왔네. 자, 열 장 또 깝니다.
케이티? 아우, 배정대도 괜찮게 팔리죠. 스킬 좀 좋은 거 좀 줘라. 아, 아, 이정대, 씨. 철벽 A, 아, 아, 현수, 맹구, 사동원. 어, 아니네. 어, 김하성이다. 어, 김하성 포우 비싸요. 김하성 포우 스탯이 워낙 괜찮아서. 어, 이거 아닌가봐. 삼 주차 포우가 괜찮았구나. 아, 이거 좀 아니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어우, 사창모! 이닝이터. 아, 삼정대. 무슨 문화재 이름도 아니고 삼정대 뭐야. 아, 이모스! 오모스 가야 됩니다. 오모스. 아, 정분 D 패스. 어, 오창모. 아, 스킬이 진짜 왜 그러냐, 이거. 아, 맹구. 구창모 나오는 거 아니냐? 구창모? 진짜 이러다 구창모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로하스. 사정대. 또아스. 오. 아니, 왜 이래! 미쳤나봐. 차라리, 씨, 구창모라도 나오든가. 클러치 더 A? 오, 스킬은 괜찮았어. 미쳤습니까? 케이티, 케이티팩인가, 이거? 야, 구단 선택팩 언제 만들었냐? 얘네 구단 선택팩 언제 만들었어, 이거? 아, 그래, 육창모!
오! 아, 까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위기 상황 제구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거. 아. 오동원이, 오동원인가요? 사동원인가요? 밸런스 B 나쁘지 않았어요. 맹구. 라모스. 아. 할말하안. 아, 라모스 먹고 가자. 아, 진짜 케이티만 여섯 장 나왔어. 와, 씨. 미쳤나봐. 와, 케이티 진짜 오지게 나온다. <laughs> 오동원 채우네요, 오동원. 라모스, 아, 어? 아, 김하성. 아, 김해, 김하성. 아, 김하성 이거 좀 별로지. 아, 씨. 아, 근데 이거 김하성 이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우, 씨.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거 진짜 확률 좀 뭐 만진 거 아니냐, 이거? 아, 또 맹구네. 라모스를 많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다 깠어. 아, 씨. 자, 이거 한 번만 봅시다. 내가 알기론 이거 김하성 괜찮았던 걸로 알고 있거든? 어, 나쁘지 않아, 이거 스탯. 그냥 준수한 편이야. 로하스도 괜찮았던 걸로 알고, 아, 예측 오십칠이네. 와, 이거 뭐야, 씨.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사십 장 까서 김상수 한 장 드셨네. 김상수는 칠월 폼이잖아. 내가 깐 건 오월 폼이고. 아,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아, 최종 봐. 아, 아, 김상수가 스킬이 너무 아쉽다. 이게 김상수 일 티어 중에 하나거든요, 이게. 얼마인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와, 야, 이번 주는 약하다, 가격. 왜 이렇게 약하냐? 자, 아무튼 우리 수갈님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튀어!
배정배로 축구도 가능할 듯.
<laughs> 배정대로 축구도 가능할 듯. 그건 아니고. 튀어!